세상적으로 참 다사다난했던 한 주였던 것 같아요. 그죠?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막 터지고 어, 굉장히 혼란스러운 삶을 일주일 동안 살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셨습니까? 어, 어떤 하나님을 만났고 어떤 하나님을 경험하셨습니까? 일주일 동안 그 여러 가지 사건들을 겪, 겪으면서 참 힘들었는데 어, 오늘 주시는 말씀이 저에게 굉장히 많은 도전이 됐습니다. 어, 제목을 한번 보시면 네, 잘못 친 게 아니고요. 저게 답니다. 네, 백 퍼센트. 네. 그 이 백 퍼센트라는 단어가 어, 제가 어떤 씨에프를 보다가 이 단어가 나왔어요. 그래서 음, 이 영상을, 동영상을 보면서 제가 어, 굉장히 도전을 받았었는데 어, 우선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읽고요. 어, 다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어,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멘. 음, 헬렌 로즈비어라는 어, 콩고에서 의료 선교를 하신 여자 어, 선교사님이 계세요. 어, 이분은 콩고 지역에서 어, 의료 선교를 하다가 그 콩고 반군들이 그 전쟁을 일으키면서 그 콩고가 이렇게 어, 못 살게 된 이유가 외국인들이 우리의 것들을 너무 많이 탈취해 갔기 때문이다라고 막 얘기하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콩고 내에 있던 외국인들에 대한 반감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들 사이에서. 그래서 그 선교사들을 막 핍박하기 시작했어요.
자기들을 병원을 세워주고 어, 아픈 사람 치료해주고 의료 기술을 전하러 왔는데 그 사람들을 막 핍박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느 날 밤에 갑자기 어, 병원에서 의료 선교를 하고 있던 어, 이 선교사님에게 반군들이 들이닥칩니다. 그리고 무자비하게 강간하고 끌고 가서 감옥에 가둬버려요. 어, 이분이 육 개월 동안 감옥에 기다리면서, 감옥에 있으면서 옆에 있는 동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죽어나가는 걸 보게 돼요. 그냥 데려 끌고 나가서 강간하고 때리고 죽여버리는 그런 일들이 계속 이제 육 개월 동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성경 말씀도 보면 어, 다윗이 겪는 고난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어, 지금 우리가 읽었던 부분은 그일라와 전투하는 이야기인데요. 이 전투 말고도 사울이 계속해서 첩자를 보내요. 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그리고 어, 다윗이 가는 곳마다 다윗이 혹시나 어, 위험 인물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다윗을 죽이려는 세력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심지어 어, 아둘람 굴에서 같이 했던 그 사람들과 어, 그 시, 시글락이란 성에 가서 그 같이 이제 지내게 되는데, 그 성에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막 그 싸우고 좋은 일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블레셋, 아, 아말렉이 일어나서 그 시글락 성을 쳐요. 그리고 그 부녀자들을 다 끌고 포로로 잡아가요. 그 사건이 터지자마자 그게 다윗이, 다윗 때문이라고 사람들이 다 어, 누명을 뒤집어 씌우고 돌을 들어서 다윗을 치려고 하는 그런 사건도 일어나요. 어, 우리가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때에도 하나님을 계속 신뢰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그 길을 따라 나섰잖아요. 기름 부으셨잖아요. 다윗이 뭐 내가 왕 되겠다고 손을 들고 나섰던 후보자도 아니었고요. 하나님이 갑자기 기름 부으셔서 그를 세우셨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계속 궁지로 몰아가는 거예요, 다윗을. 다윗을 자꾸만 그 힘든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반복되게 만들어요. 만약에 우리의 삶에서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어 일어난다면 우리는 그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우리가 그, 그때조차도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한다면 어떤 근거일까요, 그것은? 저는 이, 이 상황들이 굉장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윗은 시글락성에서 사람들이 자기가 돌봐주었던 자기의 그 생명 은인이었던 사람을 돌로 치려 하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 나 더 이상 못 버티겠어요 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사울의 칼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이방인들의 칼을 피해서 계속 도망다니고 있는 다윗에게 도와주었던, 자기와 함께했던 사람들이 돌로 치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걸 보면서, 그것도 자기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걸 보면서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더라고요. 하나님에 대해서 기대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보면 다윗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묻고 있어요. 하나님, 제가 치러 갈까요? 하나님, 사람들이 다 안 된다고 해요. 그일라에 있는 모든 사람, 나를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데 그래도 하나님 제가 가야 할까요? 라고 계속 묻고 있어요. 이 뒤에 보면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또, 어, 사울에게 넘겨주는 일이 일어나요. 그때에도 다윗은 다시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이 사람들이 나를 배신할까요? 그때 하나님, 그래, 그 사람 너를 배신할 거야. 그러니까 넌 빨리 일어나서 도망가라고 얘기해 줍니다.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계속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갈 수가 있을까요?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길을 떠났을 때에 그가 가나안 땅에 처음 도착했을 때 일어난 일이 뭐였냐면 기근이 왔어요. 하나님이 그를 떠나게 만들 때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가 떠나고, 떠났다고 해요. 하나님이 어디로 가라라고 지명을 말해주지 않고요, 그냥 떠나라고 했어요. 근데 그가 떠났어요. 그리고 우여곡절 끝에 뭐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어요. 그 과정 가운데. 이건 나중에 한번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의 이 과정들을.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쨌든 가나안 땅에 도착했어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냐면 뭔가 이제 잘 풀려야 돼, 이제부터는. 그동안 고생고생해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근데 딱 처음 일어났던 일이 뭐냐면 그 땅에 기근이 일어난 거예요. 먹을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제 피해서 그 기근을 피해서 애굽 땅으로 내려가요. 거기서 아내를 빼앗겨요. 자기 와이프를 그 바로왕한테 빼앗기죠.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요셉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형들이 죽이려고 마음을 먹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나랑 같이 매일 밥 먹고 잠자고 놀고 했던 형들이 나를 죽일 계획을 세우고, 이 형들이 얼마나 잔인하게 하냐면 구덩이를 파요. 그리고 집어넣어요. 그리고 그 구덩이 바로 위에서 식사를 해요. 요셉이 들고 온 도시락을 가지고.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그 구덩이 속에서 얼마나 살려달라고 부르짖었겠어요. 죽이려고 묻은 거예요. 그냥 덮어버릴 계획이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이 그냥 팔자라고 이제 회유책을 써서 팔죠. 노예로 팔려갔어요. 거기서 열심히 했어요. 그랬더니 감옥으로 집어넣어버리죠. 구덩이에 들어갔는데, 노예로 들어갔는데 감옥으로 들어가요. 점점 내려가는 거예요. 인생이. 인생이 점점 내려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은혜로 꿈을 풀어줬어요. 그죠? 같이 갇혔던 두 그 고위 간부들의 꿈을 풀어줬더니 잊어버린 거예요. 얼마 동안 잊어버리냐면 이 년 동안 잊어버려요. 이게 짜증날만 하잖아요. 더 이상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하냐고, 이 상황에서. 그런데 요셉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더라고요. 바로왕의 꿈을 해석하기 위해서 바로왕 앞에 딱 섰을 때에 요셉이 바로왕한테 한 말이 뭐냐면, 바로왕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내 꿈을 자 풀어봐라 라고 했을 때에 요셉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왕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요셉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요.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하냐는 거죠. 여러분은 하나님이 만약에 이런 상황 가운데 계속 끌고 가신다 그러면 그 하나님을 계속 신뢰할 수 있을까요? 수천 년 전에 쓰여진 성경 말씀을 백 퍼센트 이건 나에게 꼭 맞는 말씀이다라고 확신을 가지고 그 말씀을 믿고 따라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말씀이 오늘날에도 나에게 똑같이 역사하고 내 삶을 바꾸어 간다는 그 마음을 믿고 갈 수 있을까요? 쉽지 않죠. 어, 처음 이야기를 한번 다시 돌아가 볼게요. 아까 헬렌 로즈비어를 그렇게 가두어 놓고 육 개월 동안 한 명씩 한 명씩 죽어나가는 과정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이 선교사님의 마음이 계속 무너지는 거죠. 육 개월 동안 좁은 감옥에서 대소변을 그 자리에서 다 하면서 얼마나 수치스럽겠어요, 여자로서. 계속 성폭행과 폭행, 그리고 옆에 있는 동료들이 죽어나가는 걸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무려 육 개월 동안.
어느 날 밤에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이 선교사님에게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너 아직도 나를 신뢰하고 있니? 라고. 폭발했어요, 이 선교사님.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이 상황에서 그렇게 질문하실 수가 있습니까? 나를 이 지경에 몰아넣어놓고 하나님 어떻게 나에게 그렇게 질문하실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냐니요. 하나님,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붙들고 싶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싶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도저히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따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두 번째 질문을, 두 번째 대답을 하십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그래, 너는 나를 신뢰하지 못하지만 나는 너를 신뢰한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분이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 하나님이 나를 신뢰한다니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그 순간 이분 마음에 하늘로부터 오는 평강이 밀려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그 마음속에 밀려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상황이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었지만 그는 그 감옥에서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요. 영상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앞에서 얘기했던 영상입니다.
여기 조금 다른 경기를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자신보다 타인을 더 믿는 경기. 앞서가는 이보다 뒤따르는 이가 승패를 좌우하는 경기. 이들은 시각장애 스키 선수와 가이드러너입니다.
어, 왼쪽 눈은 완전히 실명을 하고 오른쪽 눈 시력은 정상인이 보는 거에 한 십분의 일? 다섯 살 때부터 엄마가 스키장에 데려가서 스키를 태우셨어요. 균형 감각 길러주려고. 눈밭에서 자외선을 많이 쐬니까 고글을 쓴다고 다 차단이 되고 그런 게 아니니까. 그래서 안과를 갈 때마다 너 두 눈 다 안 보이고 싶냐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시는데, 지난 대회 때 사 등을 했는데 너무 아쉬워서 내가 만족할 수 있는 경기를 꼭 해야겠다. 안 그러면은 절대 포기 못하겠다 싶어서 다시 하게 됐어요.
선수 생활이 십이 년, 십삼 년. 국가대표가 되는 게 꿈이었고 최종적으로는 이제 메달을 따는 게, 큰 대회에 가서 메달을 따는 게 꿈이었습니다. <laughs> 은퇴하고 겨울을 어떻게 보내야 되나라는 상상을 못 하겠더라고요. 양재림 선수의 가이드를 뽑는다는 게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운이 좋게 <laughs> 뽑히게 돼서 유일하게 코스에 두 명이 내려갈 수 있는 경기입니다. 눈이 불편한 선수들을 위해 코스를 안내하는 시각 선수의 눈이 되어준 거죠. 만날 때마다 뭔가 아, 나랑 잘 맞겠구나. 저는 그래서 혼자 뛰는 것보다는 좋아요. <laughs> 둘이 하고 있어서. 선수와 가이드는 잠을 잘 때 선수가 왼쪽으로 돌아누우면 가이드도 자동으로 왼쪽으로 돌아눕고, 경기를 할 때 의심을 하진 않아요. 왜냐면 눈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소리로만 따라가야 되니까 믿지 않으면 절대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스키 탈 때는 백 퍼센트 믿습니다. 메달은 같이 받아요. 한 몸처럼 움직이는 거니까 같이 받는 건 당연한 거죠.
연결이 있어 불가능은 없습니다.
언니, 안녕. <laughs> 어, 같이 이렇게 만난 게 인연이라고 얘기했었잖아. 나는 응. <laughs> 선수 생활 끝나도 언니랑 <laughs> 계속 같이 만나면서 계속 이렇게 좋은 사이로 남고 싶어. <laughs> 항상 나랑 스키 같이 타줘서 고맙고 우리 어, 진짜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꼭 내자. 고마워. 내가 언니의 가이드지만은 언니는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멋있는 언니야.
네. 어, 이 영상에 나오는 백 퍼센트라는 그 말이 저를 계속 사로잡았습니다.
스키 선수가 이 경사로를 내려갈 때 속도가 백 킬로미터가 넘는데요. 이 백 킬로미터가 넘는 속도를 내려가면서 만약에 그 음성이 끊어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 선수 간에 그 무선으로 송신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만약에 갑자기 그것이 끊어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아니면 뒤따르던 선수의 문제가 생겨서 더 이상 나의 뒤를 따라올 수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앞에 가는 선수 어떻게 될까요? 백 킬로미터로 지금 급경사를 내려오고 있는데, 이 가이드 러너의 이야기를 보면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렇게 끌고 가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속도로 치닫고 있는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가이드 러너가 되셔서 내 뒤를 따르시면서 나의 길을 안내하고 계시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너무나 많은 순간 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질 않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순간 하나님이 느껴지지도 않는 거예요. 그럴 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느껴지지도 않고 나는 지금 계속 같은 속도로 내려가고 있는데 나를 가이드하는 사람이 느껴지지 않고 그 가이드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고 우리가 얘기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시더라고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뒤에 계시더라고요. 하나님 여전히 우리 뒤에 서서 우리의 내려가는 그 길을 안내하고 계세요. 우리가 보지 않, 보이지 않는다고 그 하나님을 부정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뒤에 계셔서 우리의 길을 안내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심지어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아시고 우리의 인생을 가이드하시는 분이세요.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라갔던 이유는 그 하나님의 가이드를 신뢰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인생을 좋은 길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하나님이 좋은 곳으로 나의 길을 인도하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셔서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안에 이런 신뢰가 하나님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느-, 그 인기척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뒤에 계시고요. 하나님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은 기적을 바래요. 표적을 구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마치 사람의 음성처럼 뭔가 들려줬으면 좋겠어. 하나님이 내 앞에 나타났으면 좋겠어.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오픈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다 들어있고 우리가 그것을 구하고 그것을 따라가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원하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를 채우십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뜻을 계속 구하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우리 가운데 응답하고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가장 좋은 것을 너에게 줄 것인데 그것이 뭐냐면 성령이라고. 우리는 현찰을 구하잖아요. 우리는 당장에 내 눈앞에 보이는 걸 구하잖아요. 당장 내가 필요한 그것을 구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은, 내가 구하는 그것은 또 없어져요. 다시 구해야 돼요. 다울이가 아빠에게 만약에 선물 계속 구한다고 해보세요. 제 아들이 저에게 구하는 것이 선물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걔는 너무 어리석어요. 왜냐하면 걔가 아빠를 가지고 있으면 아빠는 선물을 줄 뿐만 아니라 먹을 것도 주고 좋은 곳에 데려가고 좋은 교육도 시켜주고 위험에 빠지지 않게 지켜주기도 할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하신 이유는 그거예요. 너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지금 당장 네 문제를 해결하는 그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가이드 러너 되시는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시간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제가 잃어버리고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내 마음 가운데 오시옵소서. 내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던 그 모든 순간들 하나님 이 시간 내려놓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다시 내 마음 안에 가이드 러너가 되셔서 나의 그 급경사로를 내려가는 내 인생길에서 나의 뒤를 따르시며 나를 안내하시고 이끄시는 그 성령께서 나와 이 시간 함께하여 달라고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헛된 것들 다 내려놓고 세상적으로 구하였던 그 모든 것 내려놓고 이 시간 하나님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실 때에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의 선배들이 달려갔던 그 길을 나 또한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이 일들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고 갈 수 있을지 잘 몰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보여줬던 그 놀라운 길들을 우리가 또한 이 시간 붙들고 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바꾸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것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내 힘을 의지하고 내 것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고 쓰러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나와 함께한다면, 성령께서 나를 붙들어 주신다면 하나님 나는 능히 설 수 있습니다. 아버지, 오늘 이 시간 가운데 나에게 찾아오시고 나의 가이드 러너가 되어 주시옵시고 내가 걸어가는 이 인생길 가운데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 나의 모든 고해 사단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아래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사랑 내게 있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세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우리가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에 정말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고 누구도 나를 붙잡아주지 않는 것 같은 문제 가운데 빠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지금 저에게도 그런 문제가 있고요. 아무렇지도 않은 표정으로 와 있지만 여러분 중에도 그런 분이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문제, 우리는 가이드 러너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께 이 문제를 맡겨드려야 됩니다. 내가 붙들고 내 직감으로, 내 감각으로 이 일들을 헤쳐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걸어가는 순간 우리는 큰 위기에 봉착하게 될 것입니다. 시각장애인 스키 선수가 가이드 러너의 목소리 하나에 의지해서 그 비탈길을 내려가는 것과 같이 우리의 삶을 그렇게 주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가이드 러너가 되어 주시옵소서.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이 문제 하나만 해결하는 것으로 만족함을 얻는 자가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내 삶의 모든 것을 송두리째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나는 할 수 없다고 고백하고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서 일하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비로소 성령의 음성이 내게 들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가이드 러너 되어 주셔서 내 인생 달려가는 이 길, 내일 일도 알 수 없고 한 시간 후에 일어날 일도, 단 일 분 후에 일어날 일도 알 수 없는 우리의 인생길에서 가이드 러너 되어 주셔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힘들고 어렵고 죽을 것 같은 그 상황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붙잡았던 이유는 하나님이 나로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분임을 신뢰하는 믿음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 믿음 있기를 원합니다. 그 약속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우리 안에도 있어서 그 약속의 말씀 붙들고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담대하게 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 드려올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